언론인 여러분, 휴일에도 고생 많으십니다. 국민주권정부가 일을 시작하고 삼 일째입니다. 민생경제 위기, 통상 등 대외 환경의 불확적 불안전성이 큰 엄중한 상황에서 이재명 대통령과 대통령실 구성원들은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성과를 내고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에 들어오니 폐허와 다름없는 상황이지만 국민들께서는 안심할 수 있도록 빠르게 업무 체계를 구축하고 국정 현안들을 챙기고 있습니다. 국민들과 함께 위기를 극복해온 민주정부의 역량과 경험을 믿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기조를 실현하기 위한 대통령실 조직 개편 방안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대통령실은 책임, 미래, 유능을 핵심 기조로 빠르고 실용적으로 일하는 조직을 구축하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 시급한 민생 회복은 물론 국민 통합과 미래 성장을 위해 매진할 것입니다. 대통령실은 국민의 삶과 국정에 대한 최종 책임을 지는 기관입니다. 이에 걸맞는 조직 개편으로 책임성을 강화해 국민께 신뢰받는 대통령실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지난 정부 대통령실이 국정운영 총괄 기능에 미흡했던 문제점을 개선하겠습니다. 국정상황, 상황실을 확대 개편해 국정운영의 컨트롤타워로 자리매김하도록 하고 국가위기관리센터를 기존의 국가안보실 이 차장 소속에서 국가안보실장 직속으로 이관해 국가의 일 사명인 국민 안전을 확실하게 책임지겠습니다. 업무 중복과 비효율로 국정과제의 추진에 어려움이 있었던 국정과제 비서관실과 정책조정 비서관실을 통합해 국가정책관리를 체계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수석급 재정기획보좌관을 신설해 국정과제 실천을 위한 재정전략을 담당함으로써 대통령의 국정철학이 현장에서 완결성 있게 실현되도록 할 것입니다. 미래지향적인 대통령실 조직 개편으로 오늘의 위기를 내일의 기회로 바꿔놓겠습니다. 분열과 대립이 아닌 상호 존중과 신뢰의 국민통합 시대를 열어야 합니다. 국민통합은 국민의 말씀을 듣는 데서 시작됩니다. 갈등 조정과 사회적 대화 촉진을 위해 기존 시민사회 수석실을 경청통합 수석으로 확대하며 시민사회와 국민과의 소통을 강화하겠습니다. 특히 경청통합 수석 산하의 청년 세대의 의견을 적극 수렴하기 위해 청년 담당관을 설치하겠습니다. 에이아이 삼 대 강국, 에이아이 삼 대 강국 등 성장 전략 및 미래 과제를 담당할 에이아이 미래기획 수석실을 설치해 에이아이 산업 육성은 물론 첨단 기술 발전, 인구 및 기후